지난주에 상담을 예전에 뭐 몇 년 전에 하셨다가 다시 상담을 추가로 다시 한번 듣고 싶다고 해서 오신 분이 있었는데, 뭐 사실 제 입장에서는 어떤 분이 얘기해도 제가 제공하는 한 열 가지, 스무 가지 주제에서 벗어나진 않더라고요. 같은 얘기를 반복하게 되는 부분도 있는데, 그 얘기는 좀 같이 공유했으면 해서 제가 한 꼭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생활습관 바로잡기 굉장히 중요한 테마이기도 하고, 사실 되게 애를 먹는 분야이기도 하고, 제가 관련된 동영상도 여러 차례 녹화를 해서 올렸기 때문에 또 반복적인 얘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될 만한 주제이긴 한데, 그분의 상담을 들어보니 아, 이거는 내가 놓치고 있었구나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생활습관 음, 바로잡기의 핵심은 hit and run입니다. 제가 핵심을 잡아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어떤 생활습관을 아이한테 가르치기 위해서 길게 잔소리를 늘어놔서는 효과가 없다. 그냥 딱 한마디 하고 실제로 할지 말지는 본인의 몫으로 남겨두세요. 이제 그런 뜻에서 제가 hit and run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한마디 딱 하고 그냥 가라는 거죠. 야, 옷을 이렇게 땅바닥에 굴리면 어떡해? 어? 잘 집어서 털어서 반듯하게 해서 옷걸이에 걸어가지고 옷장에 넣어. 이런 주제의 한 가지 습관을 잡기 위해서 얘기를 해. 애들이 말 안 듣잖아요. 열나잖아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길게 이제 잔소리를 늘어놓기 시작하고, 그리고 그러면 아이가 또 이제 말꼬리 잡고 <laughs> 하지 않아야 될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거나, 아니면 할게 <laughs> 근데 이따가 할게, 지금 안 하고, 그런 태도를 보인다. 그게 이제 일상적으로 이제 어느 집에서나 일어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마다 엄마들은 열받고, 예? 그리고 아, 애 키우는 게 정말 힘들다. 아이 조그만 놈도 내 말을 이렇게 안 듣나. 뭐 별의별 그런 자괴감, 뭐 내지는 어 힘들어, 진짜 지쳐, 그리고 아주 어, 사람이 피곤해 등등등등 그런 상황이 일상적으로 반복됩니다. 이제 그런 걸 극복하기 위해서 제가 가장 어, 핵심적인 요소는 hit and run이다. 자, 옷을 반듯하게 걸어가지고 옷장에다 걸어라. 한마디 하고 가라는 거예요. 실제로 할지 말지는 본인의 몫이다. 이런 마음가짐을 바꿈으로 해서 생활 습관을 잡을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 그 대신에 쉽게 포기하지 마세요. 안 한다고 해서 아유 한번 얘기했는데 말 안 듣네, 안 되나 보다, 그렇게 하지 말고 어, 그 다음날 또 하라는 거죠. <laughs> 그래서 제가 타임 프레임을 길게 가져가면 어른 혹은 부모가 이길 수 있다. 근데 당장 얘를 내가 고쳐주겠다, 이렇게 되면 부모가 판판이 진다. 짧은 타임 프레임에서는 부모가 질 수밖에 없다. 왜? <laughs> 부모는 생활을 책임지는 사람이니, 응? 그거 가지고 시간을 끈다는 것은 내 스케줄을 엉망으로 만드는 일이 되고, 아이들이 그걸 뻔히 잘 알죠. 그러니까 할게 조금 있다 <laughs> 이런 전략으로도 얼마든지 부모를 골탕을 먹일 수 있고, 결국은 흐지부지하게 해서 자기 하고 싶지 않은 엄마의 지시를 거부하고 무시하고 할 수 있는 것을 얼마든지 관철시킬 수 있다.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한마디 하고 도망가시고 대신에 시간을 길게 한, 한 삼 년 할까? 어, 최소한 일 년은 내가 매일 한마디씩은 하겠다. 조금 그게 좀 부족하다면 세 번 하세요, 세 번. <laughs> 근데 한마디만 안 하고 일단 현장을 벗어나라는 거예요. 하든지 말든지. 그리고 또 와서 봤더니 안 돼 있어. 이거 해야 돼. 옷 걸어. 그래서 한마디만 하고 또 도망가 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루에 한 번이나 두 번이나 세 번 정도까지 하고 한마디씩만 하고 그러면 몇 초 안 걸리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선 벗어나서 실제로 그것을 할지 말지는 아이한테 남겨놓되 나는 될 때까지 한다. 그게 십 년이 <laughs> 걸리진 않겠지만 뭐 삼 년이 걸리고 일 년이 걸리고, 근데 실제로는 그 일주일도 안 걸려서요 그게 잘 잡힙니다. 그런데 이제 그 지난주에 오신 엄마가 안 되더라 이거예요. 선생님 얘기처럼 했는데 안 통해요. <laughs> 그래서 물어봤어요. 했더니 제가 자료를 드렸거든요. 우리가 아이들의 생활 습관을 잡아준다는 것이 한도 끝도 없고 이걸 어떻게 일일이 다 가르쳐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제가 list up을 했어요. 그랬더니 삼십 가지가 안 나오더라고요. 삼십 가지가. 아이들의 자기 앞가림을 잘하는, 자기 생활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생활 습관이라는 게 그게 무한정 있는 게 아니고 삼십 가지가 안 되더라. 그런데 그 습관의 난이도가 있더라. 아주 쉬운 것부터 아주 어려운 것까지 난이도가 있더라. 그러니까 제일 최고 난이도는 네 방을 치워라예요. 네 방을 치워라 하는 것은 한 삼십 분 이상 걸리거든요. 방을 엉망으로 뒤엉켜 놨는데 그 정리하려면 삼십 분 이상 걸려요. 그리고 그동안 묵은 뭐 책도 있고 오래된 노트도 있고 이런 거 하다 보면요 몇 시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적어도 방문을 딱 열었을 때 그래도 정돈된 모습을 갖추게 하려면요 이십, 삼십 분은 이것저것 치워야 됩니다. 정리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게 가장 높은 난이도의 생활 습관입니다. 주기적으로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뭐 깔끔해져 가지고 뭐 하루에 한 번씩 하다 보면 사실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겠지. 하지만 그런 상태를 유지하는 건 쉽지가 않고요. 또 그냥 언제 문을 열어도 깔끔하게 돼 있다, 그런 걸 바라시면 안 됩니다. 제가 아는 심리학자, 유명한 심리학자의 책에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방이 그렇게 깔끔하면요 이건 위험한 시그널이다. 옛날에 그 무슨 예능 프로에 보면 무한도전인지 그랬던 것 같은데 노홍철 <laughs> 집을 찾아간 적이 있어요. 되게 웃겨요. 어? 냉장고 문을 열었더니 거기에 들어있는 드링크가 <laughs> 줄을 쫙 서 있어. 어? 라벨도 딱 일정한 방향으로 무슨 군대 열병식 하는 것처럼 서 있어요. 이제 그게 재미있긴 있고 뭐 재밌으라고 그렇게 또 더 뭐 극단적으로 연출했는지 그건 알 수 없으나 평소에 만약에 그런 상태라면 그 사람의 정신 상태를 좀 의심해야 됩니다. <laughs> 이게 정상적인 거 아니에요. 어? 어떤 집에 갔더니 뭐 먼지 한 톨이 없어요. 깔끔해요. 정말 호텔 방처럼 딱 들어갔더니 침대 그 bedding이라고 그러죠. bedding 뭐 모든 게 깔끔하고 깨끗하게 청소돼 있고, 이 상태를 기대하는 것은 정상적인 게 아닙니다.
그런 상태를 유지하려고 그러면 사람들이 굉장히 곤두서 있어야 돼요. 그리고 누군가가 그 사람의 정신을 지배하는 거야. 그러니까 말하자면 어, 신병 생활을 평생 하고 있는 상태, 정상적이지 않죠. 그것은 부모가 그 자녀를 극도로 통제하고 어떻게 보면 정신을 속박하고 있는 하나의 증거가 됩니다. 근데 그게 에, 너무 오랜 시간 지속되다 보니까 그 사람의 평소의 생활이 그런 상태다. 굉장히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않고 어, 위태로운 상태에 있다는 것을 반증한다. 그러한 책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게 무조건 그런 건 아닐 수 있으나 상당히 저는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게 아니고요. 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치워서 상태가 어느 정도 어, 정돈이 된 상태를 어느 정도 지나치지 않게 유지가 되는 정도면 적당한 건데, 그렇다 하더라도 방을 치운 것은 가장 난이도가 높은 생활 습관이다. 근데 그 반대쪽이 있어요. 아주 쉬운 게 있어요. 자, 집에 들어오면 신발을 가지런히 놔라. 이게 가장 쉽고 빨리 끝나는 겁니다. 이 초밖에 안 걸려요. 이 초. 신발 벗고 그냥 뛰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신발을 그냥 발을 흔들어 가지고 날려버리고, 한쪽은 저쪽 어, 왼쪽 오른쪽 어, 왼쪽 위쪽 구석에 처박히고, 한 발은 그냥 소위 댓돌 아니면 마루 위에 반쯤 걸쳐져 있고 그런 거 하고 가지런히 놓여 있는 거 다른 거잖아요. 근데 그걸 다듬는 것은 불과 이 초, 삼 초밖에 안 걸린다. 스펙트럼이 있다는 거예요. 아주 쉬운 생활 습관부터 아주 난이도가 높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신경을 써야 되는, 그리고 말하자면 그만큼 훈련이 돼 있지 않으면 해낼 수 없는 그 난이도가 높은 생활 습관까지 스펙트럼이 있다. 그러면 쉬운 것부터 하라는 거죠. 중구난방으로 이거 해봐라 저거 해봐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더더욱이나 방 좀 치워라 이놈아, 이 방이 이게 쓰레기통이네, 방 좀 치워라, 이거 굉장히 어려운 <laughs> 요구가 되는 거예요. 응? 아이가 훈련이 안 돼 있으면 어떻게 방을 치워? <laughs> 난 방을 치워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치워? 난감하네, 뭐부터 해야 되지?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무리한 요구하는 게 되니 쉬운 거부터 차례대로 시키세요. 그 다음에 두서없이 시키는 게 돼요. 이게 전략적으로 시켜야 돼요. 처음 시작할 적에는 신발 가지런히 나가라, 그거 한 가지만 물고 늘어져야 돼요. 그게 아니고, 자, 신발은 이렇게 하고, 옷은 이렇게 걸고, 식탁은 이렇게 하고, 이빨은 어, 자기 전에 닦고 일어나서 닦고 밥 먹으면 닦고 이거 하고, 뭐는 이렇게 하고, 뭐 책은 이렇게 정리하고, 그걸 한꺼번에 이것저것 두서없이 얘기하면요, 아이들 느낌은 어떤 거예요? <laughs> 아이고, 도대체 끝도 없구나, 뭐 그냥 숨을 쉴 수가 없네. 어? 자기가 뭔가 여유 있게 집에 왔으니까 좀 어? 소파에 편하게 누워서 텔레비나 보고 뭐 이러고 싶은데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거 해라 저거, 아, 나를 삶아 먹지 못해서 달달달달 볶는 거 그렇게 느낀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가지고 효과가 없습니다. 그게 아니라 그 삼십 가지 중에 제일 쉬운 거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그것만 하세요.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별로 힘들지 않아요. 신발을 가지런히 놔라, 그거 한마디만 하고 자기, 자기 시간을 가지세요. <laughs> 내 생활을 관리하세요. 하든지 말든지는 아이한테 넘겨버리고, 그리고 시작할 적에는 신발을 가지런히 놔라, 그거로 시작하라는 거죠. 그리고 그게 되면 그걸 내가 삼 년 할 거야, 요것만 삼 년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분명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듣기 싫어, 한 열 번만 들으면 신발 가지라는 얘기 정말 듣기 싫어. 그러면 에휴 대충이라도 하고 됐지, 더 이상 얘기하지 마, 이렇게 넘어가요. 그러면 야, 신발 놓더라 이렇게 좀 가지런히 놔야지 이게 뭐니, 그렇게 하지 마시고 <laughs> 처음에는 들어가지고 얼추 비슷한 데다 놓기만 해도 어휴 그렇게 하라고 잘했어 넘어가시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야, 놓는데 기왕이면 좀 가지런히 놔라, 줄을 세워서 놓지 그래 라고 한 단계씩 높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애가 그것도 두 번 세 번 반복이 되면 아, 이제 됐지, 이렇게 놓으면 되는 거지 하고 넘어가요. 자, 그러고 나서요, 애가 다시 신발 신고 나갈 때 보면 가지런히 있는 게 훨씬 보기가 좋아. 어? 하나는 저쪽 구석에 있고 하나는 여기, 아, 하나 또 안 보이네, 가, 개가 물어갔나? 그런 상황보다는 바로 마루 끝에 가지런히 높여져 있고 방향도 아예 나가는 방향으로 잡혀져 있으면 더 좋아. 그걸 느끼면 그게 자기 습관으로 정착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옷을 걸어라. 두 번째 미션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게 되면 자, 이것도 삼 년 해야지 라고 마음먹고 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일주일 정도 되면 옷 거는 것도 되더라. 그 다음에는 저기 집에 들어왔으면 엄마 아빠한테 나 왔어요 인사라도 한마디 해라. 그런 거. 예? 아니면 자, 아침에 일어났으면 저기 이불 좀 반듯하게 털어가지고 이렇게 반듯하게 덮여 있게 정리를 해라. 베개는 이쪽에다 좀 놔라. 그런 식으로 단계별로 차례차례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저거 해라 이거 해라 이렇게 어? 말하자면 공략을 하는데 머리도 때렸다가 어깨도 때렸다가 무릎도 때렸다 이렇게 하면 애가 어, 정신이 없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발끝부터 공략을 하는 거예요. 발끝이 되면 발목을 공략하고, 그게 되면 종아리를 공략하고, 그게 되면 무릎을 차례대로 올라가라는 거예요. 그 나는 시나리오를 갖고 있어야죠. 자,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아주 쉬운 것부터 아주 어려운 것까지 미션을 쫙 정해가지고 순서대로 바로잡아 나가야지, 그냥 느낌대로 눈에 띄는 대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뭐 어려웠던 거 쉬운 거 중간 거 막 시키지 말라는 거죠. 제가 이빨 닦는 것도 스펙트럼을 쫙 잡았더니 그게 중간급 이상이에요. 삼 분 걸리거든요. 삼 분. 이, 삼 초 걸리는 것부터 이, 삼십 분 걸리는 것까지 있는데 이빨 닦기는 중간 정도 되더라. 중간 레벨이더라. 한참 걸리는 거야. 한참. 삼 분은 꼼꼼하게 닦아야 되니까. 이렇게 스펙트럼을 점해서 쉬운 것부터 차례차례 시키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자료대로 했는데 안 통해요. 그래서 아, 내가 이걸 놓쳤구나. 하나씩 시키라는 얘기를 반드시 했어야 되는데 그냥 스펙트럼만 나눠주면 알아서 이해하겠거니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그렇게 되지 않았네요. 그러니까 다시 그 자료를 가지신 분은, 그리고 동영상도 제가 올려놨습니다. 뭐 그리고 오늘 한 얘기도 반복적이니까 이 동영상을 잘 보시면서 그 스펙트럼을 잘 보셔가지고 쉬운 거부터 차례대로 진행하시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